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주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읽을 본문은 신명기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입니다. 아, 신명기 십구 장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도피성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도피성. 이 도피성에 관한 가르침은 출애굽기서나 민수기에서도 이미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신명기에서 모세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도피성을 설치하라 하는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구 장 육 절에 하나님이 방주에서 나온 노아에게 그런 말씀하셨죠. 무릇 사람의 피를 흘리면 사람이 그 피를 흘릴 것이라. 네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려 죽이면 너도 그 피를 흘려야 된다. 그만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의 생명을 우리가 피를 흘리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럼 내가 죽는 거죠. 예, 곧 피의 원수를 갚아라 하는 것은 노아의 아들들에게 주어졌던 계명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신명기 십구 장에서 피와 피에 관한 율법, 피살자와 살해자의 피에 관한 율법들, 그런 것을 읽게 됩니다. 도피성은 고의적인 살인이 아니고 우연히 불운으로 일어난 살인자가 죽임을 당치 않도록 하기 위한 보호 조직체였습니다. 일부러 사람을 죽인 사람을 하나님이 보호하라고 하시는 않죠. 이 도피성들의 설치에 관해서는 예, 출애굽기 이십일 장, 민수기 삼십오 장에 이미 예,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신명기 십구 장에 또 그것이 반복해서 언급되어 있습니다. 우선 가나안에 있는 새 성읍들을 지적을 합니다. 가나안에 있는 새 성읍에 도피성을 설치해라. 모세는 이미 그가 정복지로 알고 있는 요단 건너편에 있는 새 성읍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그들이 그 국토의 다른 지방에도 설치해야 될 때에는 그들에게 새 성읍을, 새 성읍의 도피성을 더 지정할 수 있다라고 명합니다.
근데 그 도피성을 만들 때 그 땅을 가능한 한 동일한 넓이의 세 구획으로 나누되 도피성은 각 구획에서 중심되는 부분에 있게 하여 그 땅의 모든 구석에서도 같은 거리상에 있게 해야 했습니다. 참 자세하게도 도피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고향이 전라도 벌교인데 전라남도에 도피성을 하나 설치해라. 그러면 전라도 어디에서나 똑같이 말하자면은 갈 수 있는 그런 장소에다가 도피성을 설치를 해야지 누구에게나 동일한 혜택이 가도록 했다 이 말이에요. 참 얼마나 하나님은 세밀하신지 몰라요. 매튜 헨리라고 하는 유명한 주석가는 이 부분을 주석하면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어느 인간도 어느 전라도 사람이든 경상도 사람, 일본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중국 사람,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어? 손을 뻗치면 다 뻗칠 수 있는 거리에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죄인들의 도피성이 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말씀들을 읽으면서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죠. 우리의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 우리는 도피성을 찾아서 하늘로 올라가거나 깊은 땅 밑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곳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팔 절에 말씀이 우리 가까이 있으니 그 말씀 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복음이 우리 문에 다가와서 구원을 전달해주며 받아들이라고 문을 두드립니다. 복음은, 복음은 항상 우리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범죄자의 도피를 더욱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항상 잘 만들어 놓으라고 <laughs> 말씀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들은 도피성으로 갈 수 있는 뚝길이나 넓은 가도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연중 어떤 날을 정하여 사신들을 보내가지고 도피성으로 가는 길이 잘 보수되어 있는지 수선되어 있는지 그걸 점검하라고 사람을 보냈던 것입니다. 두 갈래 길이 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도피성이냐, 이걸 알 수 있도록 히브리어로 미클랏, 미클랏이라는 것은 도피성이라는 뜻인데 그 화살표 방향으로 여기 미클랏, 도피성이 이쪽입니다 라고 이게 이정표를 다 달아놔도록. 그러니까 경황 중에 막 이제 자기가 고의로 사람을 준 게 아니라 무슨 나무를 하다가 도끼가 잘못 그냥 날이 나가버렸고 옆에 나무 같이 하던 사람이 죽어버렸어. 그 너무 무서워서 이제 그 가족이나 친척들이 복수할까 싶으니까 도망을 가는 거예요. 도피성으로 가야 삽니다. 도피성으로 가야 살아요. 그러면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이렇게 잘 갈 수 있도록 도로를 잘 닦아놓고 빨리 갈 수 있도록 길을 항상 가운데 도피성이 어느 곳에나 갈 수 있게 해놓고 미클랏이라는 이정표를 항상 세워놨다. 우리는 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다 전도자들, 세상의 이정표예요. 우리를 사람들을 만나면 어디로 가야 구원 얻나요? 사람들이 물어보면 우리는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우리를 증거하는 이정표가 되는 거죠. 죄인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예. 그래서 참, 어, 이 살인이라는 것이 지금 이 도피성에서 말하는 것은 아니 생각지 못했는데 살다 보면, 인간이 살다 보면요, 별의별 사고가 다 일어나요. 어, 그냥 전혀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사람이 그냥 잘못 죽어본 거예요. 어떡할 거예요? 그 친척들이나 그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어? 고의로 죽였던 네가 고의 없이 죽였던 니도 한번 죽어봐라고 덤비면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때는 도피성으로 도망을 쳤다는 거죠. 네. 그를 또 이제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서 피하게 해줄 길을 하나님은 마련해 주셨다는 거죠. 참 하나님은 진짜 어쩌면 그렇게 세밀하시고 모든 경우를 다 예상하시면서 죄인들이 살 길을 피하여 주시는지 놀라우신 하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큰 도피성을 우리한테 준비를 해놓고 죄인들아 예수께 나오라, 예수께 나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최근에 오늘 또 어떤 분이 저 안부를 묻는 걱정이 되셔가지고 카톡을 보내오셨더라고요. 선교사님, 뉴스를 보았는데 마다가스카르에 선교사님, 한국 선교사 두 명이 돌아가셨다는데 선교사님은 괜찮습니까? 제가 지난 코로나 시즌에 한 삼 년간 아내와 함께 마다가스카르에서 선교했잖아요.
근데 제가 한국에 안식년에 있을 때에 저한테 그 불과 이 년도 안 돼요. 한국의 벌교에 우리 동네에 안식년 한 육 개월 있는데 어떤 연로하신 목사님이 고흥 쪽에서 전화가 왔어요. 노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저 김창렬입니다. 예, 누구십니까? 예, 저 은퇴한 원로 목사인데 우리 딸이 우리 사위랑 마다가스카르에 선교사로 가 있습니다. 근데 나도 죽기 전에 우리 딸 우리 사위 선교하는 곳에 가서 선교 돕다가 그렇게 살다 가고 싶습니다. 노선교사님 마다가스카르에 계셔봤으니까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뭘 준비해 가야 됩니까? 기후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선교 환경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전화로 물어보셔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어요. 근데 그 김창렬 선교사님 구십이 다 되신 선교사님, 그리고 자기 사위 그 참 귀한 선교사님, 저보다 나이도 어린 선교사님, 엊그저께 강도가 그 집을 일곱 명이나 떼거리로 들어와 가지고 엽총으로 우리 선교사님 두 분을 쏴서 참 중상을 입으시고 병원에 가는 길에 생명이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모든 마다가스카르에 있는 한국 선교사님들이 수도 안타나나리보에 모여서 지금 장례식을 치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이 어떨 때는 뭐, 뭐 오래 사는 것 같아도요, 어떨 때는 진짜 어느 순간에 안개처럼 사라집니다. 그래도 우리 김창렬 목사님이나 그 사위 되신 선교사님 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다가 주님 때문에 돌아가셨으니 그 죽음이 과연 복된 죽음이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사람은 한 번 다 죽는데 복된 죽음은 그냥 한국에서 은퇴하시고 가만히 계셨으면 조금 더 오래 사실지도 모르겠지만 그 어려운 나라에 선교하러 가시겠다고 가셔갖고 일 년 좀 하시다가 돌아가시고, 에이, 참 마음이, 그래서 우리 선교사들이 지금 많이, 아프리카 선교사들 마음이 많이 착잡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홀로 남은 그 사모님과 그 유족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안개와 같이 아무도 장담할 수 없어요. 언젠가 곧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너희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하시는 그 성경 말씀이 딱 맞는 말씀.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도피성에 대해서 모세가 말씀하실 때에 아, 만약에 이스라엘의 영토가 더 확장되거든 도피성을 세 개를 더 추가해서 지으라고 그랬어요. 세 개를 더 추가해서. 근데 역사적으로 새 도피성을 더 추가할 기회는 영원히, 영원이라기보다 지금까지 없었다고 합니다. 음. 그렇지만 하늘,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 쓸데없는 명령을 하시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세 개의 도피성을 더 추가해라. 근데 그럴 기회는 없었다. 그래서 주석가들은 메시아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 왕이 오실 때에 이 도성 외에 또 다른 새 도성이 추가될 것이라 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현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셔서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와 구원을 얻을 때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 안에서 도피성들이 세워진 겁니다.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세워진 겁니다. 수많은 교회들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를 통하여 도피성이 더 많이 세워지는 것이 실현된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도피성은 고의적인 살인자들의 은신처는 아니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때에는 그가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였는데 도피성에 숨어 들어왔으면 잘 판결해서 그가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인 거라면 심판에 넘겨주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고의적인 살인은 결코 법정의 보호를 받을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는 죄를 짓고 그 죄악 중에 계속 행하는 뻔뻔스러운 죄인들을 위한 도피처 따위는 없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짐짓 죄를 범한 즉, 여기서 죄를 범한다는 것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쉬지 않고 죄를 범하는 걸 말해요. 죄를 계속 범한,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에 그래서 그 말씀이 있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 믿어요, 나 예수 믿어요 하면서 계속 거짓말하고 계속 사기치고, 어? 그런 인간들은 그게 지 입이 믿는다고 거짓말하는 거지. 그 열매를 보고 그 믿음을 아는 거지. 그 가짜 신앙이라. 음. 그래서 이 가짜 신앙인들을 위한 안식처는 십자가가 아니라는 거죠. 십자가는 참으로 회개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뭔가를 실수하고 잘못하고 약해서 넘어지고 그럴 때 주님의 피가 우리를 어, 회개할 때 씻겨주시고 용서하는 거지. 하, 의도적으로 막 어? 죄를 즐기면서 와 죄를 막 누리면서 아, 나 예수님 앞에 용서받아서 그런 것은 완전 이것은 사기꾼 신앙이다. 그게 이단이지 뭐가 이단이겠어요. 음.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네. 오늘 도피성에 대해서 말씀 공부할 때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다 또 생각하면서 아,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주께 오라. 우리 주님 누구나 다 주님께 나와 피난을 할 수가 있어요. 자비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장담할 수 없는 무서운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안개와 같습니다. 하나님, 최근에 강도 만났어요. 그래서 마다가스카르 가난한 나라에 가가지고 그것도 시골 어려운 곳에 가서 그 사람들 옆에서 집 짓고 살다가 강도 떼들을 당했어요. 그 강도 일곱 명이 세상에 돈 구십만 원 뺏어가려고 사람의 생명을 그렇게 죽이다니 얼마나 가슴 아프고 얼마나 비통한지 모릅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하루 살아갈 때 주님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도피성 대신 예수님 의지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주께 있사오니 주님 뜻 가운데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